안녕하세요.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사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. 진실한 회개와 또 마음을 다한 돌이킴을 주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. 이를 위하여 묵은 마음과 가시덤불과 같은 죄를 모두 제하고 진실과 공의를 행하라고 주님 요청하시는데요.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의 가죽을 베어버리는 그 마음의 할례를 요청하시는 그 부분에 대하여서 오늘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용서의 조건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전에 섬기던 우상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 앞에 변함없는 마음으로 나아오기를 말씀하셨고, 또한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이 수반되도록 요청하십니다. 이 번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? 어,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을 제거하며 마음 가죽을 베고 곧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이렇게 요구하셨습니다. 다시 말해서 과거와는 전혀 다른 근본적이고 진정한 변화, 회개를 요구하신 겁니다. 삼 번입니다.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았을 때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? 육 절에 보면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. 북쪽에서 오는 침략자를 칠 절에 수풀에서 올라온 사자에 비유합니다. 그 침략의 결과로 팔 절에 애곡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묵은 땅을 갈고 마음 가죽을 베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. 이 할례라는 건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백성이다, 이런 걸 드러내는 외적인 표시이죠. 유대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선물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할례를 유대인들에게 왜 주셨을까요? 이 할례의 목적은, 곧 그 내용은 바로 너희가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, 하나님의 이 언약의 백성이라는 걸 기억하고 그래서 이 언약을 더 알고 사랑하고 지키고 순종하며 살라고 주신 겁니다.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없으면, 언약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면 그 외적인 표시로 주어진 이 할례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할례의 표가 다 있었을 겁니다. 할례가 이 언약의 표시로 한 이제 귀한 것인데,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을, 언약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지키는 게 없다면 그럼 대체 이게 무엇이냐? 육체에 그냥 표만 되는 거 아니냐? 너희는 그러니까 이제는 육체의 할례를 하지 말고 그 대신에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. 나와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라. 이렇게 촉구하시는 것입니다.
마지막 적용 오 번입니다. 지금 내가 갈아야 할 묵은 생각과 가시덤불 같은 죄는 무엇입니까? 마음의 할례를 하고 순전한 주님의 백성으로 서기 위해 결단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. 이 모세와 구약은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끊임없이 가르치고 언급했습니다. 정말 중요한 건 육체의 할례가 아니고 마음의 할례이죠. 이스라엘은 육체의 할례는 받았어도 결국 불순종의 길로 나아가며 그 언약을 파기했고 결과적으로 이 육체의 할례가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지 않았습니까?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는 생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를 이 기독교는 생명으로 이끌어 가는데요. 음, 기독교는 우리가 거듭날 때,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날 때 시작됩니다. 믿음은 이 거듭난 자의 것이지요. 생명을 먼저 주셨기 때문에 믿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면, 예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면 이전과는 다른 새 마음이 생깁니다. 그래서 원래 우리 안에 없던 성령이 주시는 새 마음이 생기는 것이지요. 그래서 만일 여러분에게 마음의 할례를 통해 새 마음이 허락되지 않는다면 이 도덕과 윤리적인 삶의 여부와 상관없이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죄인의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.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는가, 그것과는 관계없이 어떤 한 순간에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완전한 새 마음이 부어져서 그 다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고 이웃을 보고 세상을 보는 그 변화가 없으면 우리는 참 성도가 아닙니다. 이 그리스도인의 시작은 다시 태어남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땅에서 태어난 우리는 하늘에서 다시 태어나 하늘나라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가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기쁨과 감격을 느끼고 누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전에는 죄가 죄인 줄 알지 못하고 살았는데 그토록 익숙하고 편하던 죄가 불편해지고 싫어지고 이것을 했을 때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실까, 그런 것들을 헤아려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친근하게 느끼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거듭난 사람에게는, 새 마음이 주어진 사람들에게는 생겨나게 됩니다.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작든지 크든지 그 모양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마음의 할례를 받은 이면적 유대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성령이 주시는 거듭남의 은혜, 그 생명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풍성하게 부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그래서 생명이 없는 자들이 생명 안으로 들어오고 또한 생명을 이미 얻은 자들이 그 생명의 참된 부요와 영광을 알고 누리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함께 지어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